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아이씨고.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라자. 예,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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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제가 괜찮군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우리의 갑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훌륭군요. 승리는 우리의 것. 제가 괜찮군요. 정말요. 당연하죠. 갑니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변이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만에요.
계속하세요.
준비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건설로봇
우리 힘을 보여줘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기대했던 대로.
가동을 시작합니다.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예, 대장. 예, 예.
무슨 생각이십니까?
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준비. 계속하시죠. 네. 당연하죠.
에이, 깜짝이야.
준비됐습니다.
뭔 일 있어요? 라자. 아이씨고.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잘 들린다. 합리적인 요청이다.
대단하군요. 동맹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해낼 줄 알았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적들도 깨달았을 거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작전이 뭡니까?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계속하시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대단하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지.
변이 완료.
승리는 우리의 것. 준비.
네. 갑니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마음에 드네요. 작전 계속하시. 무슨 생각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자, 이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무엇을 처치할까요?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다리고 있. 작전이 뭡니까? 무슨 생각이십니까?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대단하군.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우리 병력이 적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인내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법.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슨 일이죠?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무엇을 처치할까요? 뭐라고요? 계속하시죠.
무슨 일이죠? 후방지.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하고 있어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작전이 뭡니까? 무슨 생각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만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네.
우리 병력이 적과 동맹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입니다.
점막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예, 예, 대장.
작전이 뭡니까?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생각이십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달아나려 한다. 허용할 수 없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
무슨 생각? 준비됐습니다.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익숙한 힘이로군.
뭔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예, 예, 대장.
하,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변이 완료.
준비됐습니다. 계속하시죠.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는 부름에 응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
우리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싸웠다, 전사들이여. 오늘을 결코 잊을 수 없으리라.